이, <clears throat> 이쪽 면을 두들기면 이 뒷날이 이쪽으로 튀어나오게끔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눈에 좀 보여요. 이, 이, 이 두들겨 맞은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온 게 이렇게 보면은 이제 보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부분이 이렇게, 이 부분이 이렇게 돌출이 되겠죠. 여기를 두들겼기 때문에 이렇게 돌출된 상태에서 숫돌에 여기를 갈면은 이 뒷날면이 넓어진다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해서 뒷날, 이렇게 얇아진 뒷날을 넓게 만드는 겁니다. 지금 이, 이 친구 경우에는 좀 더, 좀 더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이 보시면 두들길 때 이쪽 팔 부 정도 두들기잖아요. 이쪽 날 끝을 두들기다 두들기면 잘못해서는 이 날이 깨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날 끝쪽을 두들겨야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두들기고 나서 숫돌에 한번 문질러 보면, 문질러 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야지 어느 정도 나왔는지를 알거든요. 숫돌에 문질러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숫돌에 문질러 보니까 이쪽 부분만 지금 하얗게 갈렸죠? 여기가. 그러니까 이 망치로 쳐서 여기가 돌출돼, 이쪽이 돌출되다 보니까 돌출된 부분만 이렇게 갈리는 겁니다. 이쪽이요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돌출된 부분 이쪽만 이제 갈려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뒷날이 점점 넓어진다는 거죠. 더 갈고 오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아까 그 돌출된 부분을 이제 숫돌에 가니까 넓어졌죠. 이렇게 넓, 뒷날이 넓어졌습니다. 뒷날 폭이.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가운데는 약간 튀어나왔고 여기랑 여기랑이 좀 덜 튀어나와 있잖아요. 폭이 좁잖아요. 여기는 넓고 여기 여기는 좁고. 그래서 이제 여기하고 여기도 이제 가운데 가운데처럼 같은 그 폭이 되게끔 만들어주면 이쁘니까 이번에는 여기하고 이쪽 이 두 부분만 망치로 조금 쳐줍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뒷날을 가는 거죠. 자, 이쪽 좌우 여기랑 여기랑이 이 뒷날 폭이 좁으니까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쪽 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. 네, 이렇게 치고 이제 다시 숫돌에 갈아보면은 숫돌에 이제 뒷날을 <clears throat> 판판하게 갈면 이제 <clears throat> 이쪽하고 이쪽을 쳤기 때문에 지금 여기랑 여기랑만 돌출이 돼 있겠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뒷날이 반듯하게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숫돌에 또 갈아보고 올게요.
자, 이제 숫돌에 이쪽 망치로 쳐서 뒷날내기를 하고 숫돌에 다 갈아보니까 어느 정도 뒷날이 반대되셨죠? 예. 이 상태에서 이제 아, 여기는 계속 천 번에만 갈았습니다. 천 번 평을 잘 잡아주고, 예, 갈았어요. 그래서 이제 천 번에서 대, 대강의 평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그 더 고운 숫돌로 옮겨가면서 뒷날을 이제 더 잡아주면 되겠습니다. 아,